안녕하세요, 초림입니다. 어색해. 둥근말투에 닉 갖고 하트 붙이는 걸 보니 유디? 아, 안녕하세요. 응? 채널 만든 지 얼마 안 됐는데 뭐지? 네, 받고 있어요. 난 비공이야. 잘 부탁해. 진짜 유디? 안녕하세요. 유디야, 내 채널인데 그렇게 하지 말아줬음에. 뿡이 안녕. 아, 유디야, 괜찮아. 유디야. 뭐야, 이중인격자야? 둘 다 뭐해? 아니지, 유디야 뭐해? 왜 가만히 있는 사람을 건드려? 왜 그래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. 그래야 되는 이유 말해봐. 그냥이라는 선택지는 없어. 닉 별로여서 꺼지라고 하다가 내가 왜냐고 하니까 급 착해지니? 닉차 오진다 진짜. 그리고 뿡이가 언제 시비 털었어? 내 눈이 삐인 거니? 그런 데선 못 봤는데. 뿡이는 내 첫 번째 반모자에서 아끼는 반모자야. 그렇게 막말할 거면 니나 꺼지고 생각이나 해. 반박이시고요. 본지라는 분 실간에 들어와봐요. 어쩌라고요. 전 그런 답을 원해서 말한 게 아니에요. 실간 꺼요. 안녕하세요. 기분 더러워서 김본지입니다. 아, 너 때문에. 내가 너 오늘 한 일 다 맞춰볼까? 일단 초림이란 사람 실시간에 들어가서 반신하고 그 사람이 받고 민폐러처럼 뮬란이라는 사람한테 반보했다가 초림이란 사람한테 야단 듣고 뿡이란 사람한테 꺼지라하고 또 야단 맞고 반박당하고 그 사람이 내 실시간에 들어오라고 해서 지금 들어왔지? 너 때문에 상처가 이만저만이 아니야. 뿡이한테 사과하고 나한테 사과하면 끝날걸. 그렇게 내 말을 주저리 주저리 듣고 싶었니?
그 혹시가 맞아. 사과하고 빨리 끝내자. 부계면 아는 척하면서 내 공개 까발릴 거면서 내가 알려주면은 너만 이득이잖아. 그게 그렇게 쪼잔하면 네가 저번에 딴 북에 까발려서 저격받고 계속한 건 뭔데? 꺼정. 나갔나? 실시간 끔니댕.